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you'll see. No, I won't be afraid.
금악 장칼을 먹으러 왔어요. <laughs> 이렇게 맛없게 나오니 이거 진짜 세상 너무 맛있는데. 맛있겠다. 아 뜨거! 그럼 또 먹자. 근데 나는 강릉에 유명한 장칼국수들 집에서 현대, 형제, 금악 이렇게 있잖아. 벌집은 안 가봐서 모르겠고 나는 그 세 개 중에서 현대가 제일 좋은데 너무 멀어서 맨날 금악만 와. 현대가 완전 후추 맛으로 완전 매운맛이야. 갑자기 비가 많이 와.
Be afraid.
근데 빗소리 들으면서 칼국수 먹으니까 좋다.
No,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by me.
너가 물감 만드는 거 찍어도 돼? 왜냐면 나는 이미 벌써 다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제 더 이상 으깰 게 없어. 저런 돌을 으깨서 물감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게 단단한, 반단단? 단단한 색이 있고 안 단단한 색이 있는데 이런 돌을 으깨서 이렇게 가루를 만드는 건데 난 한 번도 저런 도구를 이용해서 깨는 걸 본 적이 없어. 난 늘 맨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으깼지. 쟤는 진짜 머리가 좋은 거야. 나도 저거 살라고. 저렇게 도구로. 손 귀여워. 저는 이렇게 일일이 매일 매번 부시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가루로 다 만드는 거예요. 완전 다 완전 잘게 으깨서 원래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으깨가지고 가루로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진짜 아프고 손도 더러워지고.
이미 벌써
새들이 있다.
더러워. 그리고 나의 앞치마도 더러워. 하루 썼는데. 놀랍지 않아? 그래서 여기에 아교를 섞어서 접착 성분 있는 아교를 섞어서 물감을 만들어서 물이랑 희석해가지고 이제 채색을 하는 거야. 근데 그 물감을 만드는 과정만 1시간이 걸려. 재밌겠죠? 이게 아교예요.
아니, 그렇게 너무 많았는데.
너무 많아?
언니요?
얘들아, 복학생이잖아. 이해해줘. 아, 반수하듯이 생각했어.
아, 조금 더, 조금 더. 아, 반수.
반수할 땐 이렇게 많이 넣었단 말이야.
아, 조금.
야, 덜면 되지. 그렇게까지 놀라고 그래, 민망하게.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이렇게 이거를 녹여줍니다. 나 한 번도 이렇게 한국화 작업 세세하게 담은 적 없는데 진짜 얼마나 귀찮은지, 얼마나 재밌는 학문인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담고 있어. 여기 자막 달아야지. 교수님 보고 계시죠? 녹이고 올게요. 이렇게 다 녹았습니다. 아교를 이렇게 넣어서 이걸 녹이는 거예요. 야, 근데 생각보다 너무 주황빛이 돈다. 핑크색 좀 더 넣을까?
색깔.
힘들어. 오! 너무 오랜만에 겪는 관절이야. 2년 만이야.
벽 걸릴까 또.
바를래? 입술에 발라. 아주 짝짝 발라지고 좋겠다, 야. 그래서 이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물감을 만들면 손가락이 굳어서 관절이 안 꺾여요. 정말 믿을 수 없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래요. 이 물감을 이게 잔가루가 밑에 남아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물감을 걸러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거 딱 진짜.
왜 한국화는 현대화되지 않았어? 한국화 재료들은 언제 현대화될까?
너무
근데 이게 또 그 고체형도 있고 짜서 쓰는 그런 물감도 있는데 이 분채만의 그 선명하고 그 분채로 내는 느낌을 걔네가 못 따라잡아가지고.
느낌이 다르대. 교수님도 그랬어요.
근데 나도 그걸 느꼈어.
근데 컴퓨터로도 이거 한국화 작업할 수 있는데 그 느낌이랑 이거랑 완전 다르대.
그래서 이 전통 방식을 해서 이렇게 그리는 거랑 근데 진짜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해. 이거를 걸러내줍니다.
네,
보면 이렇게 잔가루들이 있어요.
네, 교수님 없어요. 저희 수업 5점이었어요.
이거는 이런 호분을 아교에 녹이면 이렇게 돼요.
이게 아교랍니다.
저는 이 정도 농도라는데 친구들은 더 연하게 한대요. 원래 개인이 하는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물이랑 호분이랑 이거 물감 만든 거랑 물이랑 섞어서 백색을 만들었어요. 한다. 떨려. 이거는 이제 내일까지 말리고 저는 이 먹 작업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만큼 했는데 vlog에 못 담았어요. 짜잔.
아, 그래, 알았어.
다시 시작.
나보고 먹으라는 거야? 아니, 모르는 게 아니야. 근데 또!
아이씨.
언니, 뉴 맞고랑 맞고랑 뭔 차이야?
몰라, 나도 맞고는 안 해봤어.
언니 피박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쪽박은?
안 좋은 거야.
언니 빗질은 피로 쓰겠다는 말은 뭐야?
그거 피로 쓰면 돼. 내면은 좋은 거야. 대신 상대방한테 피가 있을 때 돼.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you'll see.
또 미쳐가는.
No, I won't be afraid. No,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y, stand by me. Oh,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won't you stand by me?
숟가락 출연.
Oh, stand now.
민둥머리 출연.
아이씨.
안에다. 아, 이거 먹어봐. 오늘 이거는 아, 약간 비슷해.
난 맨날 초코링밖에 안 먹었어. 아니면 그 블루베리 즙 들은 거.
그래놀라 같은 거. 아, 진짜.
즙이라 해야 하나 그걸?
즙?
즙? 뭐라 하지 그런 걸?
그래놀라 같은 거 아니야? 시럽?
응, 시럽.
그런 게 있구나.
너 시럽. 내 분 예쁘다. <laughs> 교수님 내 vlog 보는 거 아니야? 그림 안 그리고 붓칠하기. 이건 아크릴이에요, 여러분. 완성! 어때? 너 것도 해줄게.
왜냐하면
재밌거든.
이만큼 남았기 때문에.
<laughs> 너무 많이 남았어요. 다음. 이거는 2호. 근데 이러면 나무가 숨 못 쉬어서 큰일 나나?
괜찮지 않을까?
괜찮겠지? 노는 것도 <laughs> 아트적으로.
됐어.
여기서 친척 동생도 <laughs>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제 물감을 아주 막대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화판에 종이를 붙여줘서 그림을 막 그리고 있어요. 비싼 붓을 저렇게 아주.
뭐가 비싼 거야?
<laughs> 제가 아크릴로 칠한 붓을 첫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예술이다. 난리 난다. 진지. 저는 오늘도 학교에 왔어요. 어제는 너무 피곤해서 잠만 자가지고 못 왔는데 오늘은 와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근데 저 혼자 있어가지고 약간 처지기도 하고 하기 싫기도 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도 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가야죠. 사실 지금 학교 온 지 내가 지금 5시쯤 왔으니까 지금 한 9시 돼가니까 4시간 정도 지난 상태예요. 조금만 더 그리다가 집에 갈 거예요. 먹 작업을 하고 있어요.
하다가 끄겠습니다.
이 노래가 끝날 때까지라도 서로 생각에 잠겨 있자고 조용히 생각해보니 내가 참 극단적이야. 좋은 과거나 끔찍한 미래 뭐래 취할 때마다 하는 우리의 한때 넌 알 거 없이 신났어 말하는 그때 말야. 막상 집에 오는 길에 숨이 턱 막히더라. 그렇다고 취해서 세상이 어쨌네.
지금 10시 10분이에요. 아무튼 10시 10분인데 필기실엔 저 혼자예요. 이게 지금 한창 작업 중인 분채 작업이에요. 이렇게 한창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번에 하던 먹 작업 이렇게 두 개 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 위에 저거 위에 이렇게 위로 요 화판으로 연장을 하나 더 그립니다. 망했어요. <laughs> 시간 없는데. 제가 작업하느라 학교 축제를 못 즐겼어요. 진짜 제가 1학년, 2학년, 3학년 때 1학년, 2학년, 3학년 때 어떻게 학교를 축제를 어떻게 즐겼냐면 첫날에 밤새 놀아요. 그리고 다음날 수업을 안 가요. <laughs> 그리고 둘째 날에 또 밤 저녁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나가서 또 놀아요. 그리고 다음날 또 수업을 안 가고 셋째 날에 또 저녁에 나가서 또 술을 먹고 놀아요. 그리고 다음날 수업을 안 가요. 이런 식으로 진짜 축제를 세상 너무너무 열심히 즐겼는데 이번에는 진짜 축제하는데 잠깐 샌드위치 먹고 싶어서 샌드위치 사러 간 거 빼고는 아예 근처도 안 가고 지코님이 왔다고 하는, 지코가 왔다고 하는데도 안 가고 그냥 맨날 맨날 작업만 했습니다. 하루는 축제날에 술 먹으면서 밤샌 적은 있는데 축제날에 작업하면서 밤샌 적은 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새삼 제 자신이 놀라웠죠.
내년에 이제 저는 지금 조기 복학해서 코스모스 졸업이 되잖아요. 내년 마지막 축제는 제대로 즐겨야죠. 근데 친구가 없어. 다 졸업해서. 현재 시각은 아침 8시고요. 잠을 안 자고 밤새 작업을 했습니다. 어젯밤에 라방도 하고 그랬는데 한 8시부터 그림을 그렸어요. 이틀째 야작 중이에요. 어제, 그러니까 엊그제? 잠 안 잤으니까 어제도 거의 새벽 4시까지 학교에 있다가 오늘은 그냥 아예 꼴딱 밤을 샜어요. 오늘 이렇게 아침 10시 수업인데 지금 8시여서 2시간 후에 수업이 있어요. 수업하고 오후 수업하고 오늘 속눈썹 파마를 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집 가서 씻고 속눈썹 파마 한 다음에 이제 또 야작을 합니다. 잠 언제 자지?
그렇다고 취해서 세상이 어쨌네 하는 추한 꼴은 보이지 않을게. 그냥 진짜 혹시나 나중에 내가 잘 안 돼도 술은 내가 살 테니까 나와서 또 내 얘기를 들어줘. 그때도 분명 시시한데.
저는 스케치를 하나 더 할 거예요. 총 4개의 작품을 해야 되는데 지금 2개 해놔가지고 하나를 더 새로 들어가야 돼요. 일주일 안에 작품 3개를 완성해야 됩니다. 믿을 수가 없어. 사실 스케치를 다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붙였어요. 다시 하려고. 이렇게 하나, 둘, 셋입니다. 아직 안 말라서 얼룩이 있어요. 다른 거 하나는 설치미술 할 것 같아요. 지금 스케치를 시작하겠습니다.
Oh, won't you stand by me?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or the mountains should crumble to The sea.
지금은 9시고요. 수업 1시간 전이에요. 그래서 누워서 쉬고 있어요. 지금 의자 3개를 이어붙여서 이렇게 하나, 둘, 지금 제 머리에 있는 거 셋 해서 이렇게 누워있어요. <laughs> 1시간 동안 누워서 좀 쉬다가 10시 수업을 할 겁니다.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Oh, darling, won't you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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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짠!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28분입니다. 오늘 학교 끝나고 속눈썹 파마를 하고 왔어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속눈썹 파마하고 집에 와서 좀 자다가 방금 전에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다가 이제 좀 자고 내일 아침에 나가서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 가서 수업을 한 다음에 또 내일 밤을 샐 거예요. 안녕. 지금 시간은 아침 6시예요. 저는 지금 여기 지금 있는 거 있죠? 이거 반수해 둔 건데 제가 그림을 하나 새로 들어가서 저기서 지금 반수를 하려 하고 있어요. 우선 해가 떠요, 여러분. 예쁘다. 일출과 함께 <laughs> 저는 이제 또 반수 작업을 시작합니다. 반수를 그럼 시작해볼까요?
취할 때마다 하는 우리의 한때 넌 알 거 없이 신났어 말하는 그때 말야. 막상 집에 오는 길에 숨이 턱 막히더라. 그렇다고 취해서 세상이 어쨌네 하는 추한 꼴은 보이지 않을게. 그냥 진짜 혹시나 나중에 내가 잘 안 돼도 술은 내가 살 테니까 나와서 또 내 얘기를 들어줘.
롤로하우 노니밤 스틱 마스크. 이거 수분 마스크예요. 약간 피부 코팅해주는 베리맘 시드 세라마이드 크림.
이거 수분 마스크 쓰고 크림 쓰면 크림이 진짜 얼굴에 쫙쫙 달라붙어요. 이거였어요. 오가나셀 펩타이드 토네이도 클렌저. 그리고 이거 오가나셀 펩타이드 데일리 톤업 선크림. 선크림도 바를 겁니다. 왜냐면 지금 8시거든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아이보리. 나는 굉장히 얇게 깔아줘야겠다.
공기가 안 좋으니까.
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 툰툰툰 툰툰. 할 수 있는 거. 이거 블랙로즈 크리스탈 하트락 섀도우 1호.
I won't cry, I won't cry, no, I won't shed a tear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won't you stand by me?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Oh, darling, won't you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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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 by me, stand by me,
미대생이 걷는 모습.
마라볶음. 마라볶음.
비타민.
레몬 소주. <laughs> 꺼지지 않는 불. 저기가 실기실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집으로 갑니다. <laughs> 집으로 갔다가 잠 자고 내일 또 나와서 밤새 작업을 합니다. 내일은 토요일 주말이라 더 열심히 작업을 해야 해요. 토요일 월, 화, 수 아니지, 토요일 월, 화 밤새 계속하고 수요일 날은 좀 쉬엄쉬엄 하고 목요일 날 평가받고 사진 촬영 전까지 또 밤을 셉니다. 오늘의 vlog는 여기서 마칠게요.
stand by me.
안녕!
Oh, darling, won't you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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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 by me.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tand by me. Stand by me.